음, 아주 듣기 좋습니다. 노래는 예, 이 창법은 우리 지수철 가수님만의 독특한 창법이기 때문에 예, 어느 가수도 흉내낼 수 없는 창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멋진 목소리.
아이고,
또 듣고 싶어요.
네.
또 듣고 싶어요. 음?
그러면은 저기 저기 여성 가수님 노래도 괜찮아요?
음. 음. 네, 하세요.
그러면 주현미 저기 예, 가수님의 비에 젖은 터미널 저기 발라드로.
주현미. 네. 비에 젖은.
밤비가 하염없이 내리는 비에 젖은 터미널, 인적도 끊어지고 밤바람도 차가운데 기다리는 그 사람은 오지를 않고 어디에서 내 마음을 울려주는가. 아, 당신은 무정한 사람, 내 마음을 울리는 사람. 가로등 비에 젖어 애절히 흐느끼는 터미널, 초라한 내 모습이 너무나도 가엾구나.
어젯밤도 오늘 밤도 기다렸지만 어디에서 내 마음을 몰라주는가. 아, 당신은 무정한 사람, 내 마음을 울리는 사람,
내 마음을
울리는 사람. 예,
지금 지수철 가수님의 노래를 묵묵히 지금 분위기를 장악을 했어.
네,
노래를 이거예요.
네,
어? 빠져드는 거야. 우리 저, 아, 이청산 회장님이 지금 확 빠지셨어.
네, 예, 아이고, 뭐, 예, 예, 과찬이십니다.
<laughs> 지수철 가수 목소리 노래에 빠졌어.
예.
어, 어, 이게 노래라는 것은 딱 저 사람이 가수가 듣는데 이게 있잖아요. 아, 네가 얼마나 잘하나 두고 보자, 두고 보자, 두고 보자. 어? 두고 보자. 어, 괜찮네. 계속 이렇게 막 집중이 되는 거야. 근데 네가 잘하나 얼마나 두고 보자. 그러면 그렇지. 이러면 안 되거든. 근데 오늘은
아, 그런데 예, 오늘 조금 아쉬운 게 이청산 작사 최계수 작곡가님이 예, 그래서 저기 제 타이틀곡이고 생애 처음 음반 낸 곡인데 여기 유에스비를 저기 있는 줄 알고 뭐 당연히 있다고 생각했죠?
아, 그거 저 노래
근데 그걸 못 불러서 네, 예, 진짜 오늘 정말 진짜 감사합니다.
다음에 내가 찾아놓을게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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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래도 어, 우리 지수철 가수님의 오늘 매력을 다시 한번 봤어요.
예, 다음에.
어, 항상 이렇게 겸손하시고 그리고.
아이고, 예.